네, 그럼 이제 폼 태그 예제 이 번 같이 만들어 볼 건데 이거 만드는 거 똑같아요. 그냥 div 만, div인 것처럼 쌓아 가시면 됩니다. 근데 얘네들을 한 줄 한 줄 이렇게 쌓아도 되고요. 그렇게 쌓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쌓아도 됩니다. 저는 이거를 총 세 부분으로 나눌 거예요. 일단 첫 번째 부분 이렇게 input 태그들이 들어가 있는 한 박스로 이렇게 하나 나눠 놓을 거고요. 두 번째 부분 여기 이 텍스트가 들어가는 부분에서 또 하나 나눠 놓을 거고요. 마지막 버튼 부분에서 세 가지로 나눠서 만들 겁니다. 이렇게 안 나눠도 돼요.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나, 난 이렇게 나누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라고 하시면 그렇게 나누시면 됩니다. 이거에 정답은 없으니까 저는 이렇게 나눌 거다, 이렇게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여기 에이치티엠엘로 와서요. 일단은 div를 먼저 하나 만들어 놓을 거예요. div에다가 저는 input wrap이라고 이름을 하나 지어 놓을 거고요. 얘는 역할이 뭐냐? 전체 전부 다를 감싸줄 수 있게 만들어 주려고 감싸 놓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이 안에다가 이제 폼 태그랑 써서 만들어 놓을 거예요. 폼 이제 여기다가 input을 쓰면 되겠죠. 일단 그 전에 input wrap 하나 갖고 오셔서요. 작업만 잠깐 해주겠습니다. 야, 너는 크기를 일단 정해줘 줄게. 얘는 크기를 저는 육백 픽셀로 맞춰 놓을 거고요. 높이 값은 주지 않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따가 빼줄 건데 일단 위치만 확인하려고 백 픽셀 넣어 놓고 background color를 red로 넣어서 어떻게 만들어져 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어, 여기 잘 있네요. 잘 만들어져 있는 거 확인하셨으면 이제 저 이거 근데 얘가 예제는 지금 가운데로 있지 않지만 가운데로 좀 맞춰 주겠습니다. 그래서 얘한테 마진 영 auto 주시고요. 그러면은 위치 가운데로 왔죠? 조금만 더 밑으로 내려줄게요. margin top 값도 줘서 margin top 오십 픽셀 줘서 내려놓고 이만큼에서 시작될 수 있게 맞춰 놓겠습니다. 위치만 잡아 놓은 거예요. 그럼 이제 빼줘야 되는 애들 빼주면 되겠죠? 얘네들 이제 사실 필요 없습니다. background color는 확인만 하려고 연한색으로 넣어 놓겠습니다. 샵 디디디 이렇게 넣어서 아주 연한색으로 넣어 놓으면 아무것도 안 나타나는 게 맞아요. 이게 맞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제 이 폼 태그 안에다가 하나씩 만들어 줄 건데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 세 부분으로 나눌 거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도 세 부분으로 나눠 주겠습니다. 일단 이 input 태그들이 전부 다 들어갈 수 있게 하나 사용할 거예요. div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다는 input box라고 하겠습니다. input box 이렇게 만들어 놓을 거고 이 안에다가 이제 아이디, 이름, 회사명, 전화번호, 비밀번호, 제목, 문의 내용 얘네들을 다 넣어 놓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input 만들겠습니다. input type text placeholder Placeholder, 아, 이름이었나? 제목이었나? 이메일이네요. 이메일이라고 쓰겠습니다. 그러면 이메일을 입력해주세요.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 그리고 이거 왜 회색일까요? 얘 때문에 그렇습니다. input wrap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얘 클래스 줘서 맞추시면 되겠죠. 클래스는 얘는 email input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email input 데리고 와서 야, email input아, 너는 너비 값이 몇이죠? 가장 크게 되어야 됩니다. 육백 픽셀이고 육백 픽셀이고 높이 값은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넣으시면 되는데 저는 육십 픽셀 하겠습니다. 이렇게 맞춰 줄 거고요. 그리고 얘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얘는 저는 처음부터 얘를 디스플레이 속성을 블럭으로 바꿔서 마치 div인 것처럼 만들어 놓겠습니다. 그래서 display block, 선도 없애 놓겠습니다. 선도 어 border 뭐 있는 게 나으려나? 음, outline만 없앨게요. 선은 그냥 놔두고 outline만 영으로 넣어서 클릭했을 때 변하지 않게만 넣어 놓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 글씨 너무 안쪽에 써지죠? 그래서 이것도 패딩으로 늘, 어, 이제 여기까지는 여기로 밑에다 쓸게요. 패딩 뭐 이십 픽셀. 그럼 이 박스 커지겠죠? 박스 커지지 말라고 box sizing border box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이메일 만들어졌죠? 그럼 이제 또 다음 거 만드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이제 그 밑에다가 또 뭐 써야 되냐? 이름, 회사명 써야겠죠? 그래서 또 input 쓰시면 됩니다. input, type, text 그냥 쓰시면 되고요. Placeholder를 써주시면 되겠죠? 이름이라고 쓰겠습니다. 이름. 이름 썼으면 얘도 또 클래스 줘서 똑같아요. 클래스는 name input. 그럼 이제 name input 만들었으니까 들어오면 되겠죠? 내용 다 똑같습니다. 다른 게 하나도 없고 너비만 달라요. 너비만 저는 한 삼백 픽셀로 줄 거예요. 그러면 여기 만들어지겠죠? 그럼 이제 이름 만들었으니까 회사명 만들면 되겠죠? 또 여기다 input 또 만들면 됩니다. Input 그대로 저 복사해서 쓸게요. 그냥 얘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고 이름만 company, 이 여기도 회사명 바꾸고 또 내려와서 CSS 작업하시면 되겠죠? Company input, company input이랑 name input이랑 똑같죠? 다른 게 하나도 없죠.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제부터 문제가 생겨요. 뭐냐면 옆으로 안 붙어요. 그래서 옆으로 붙이기 위해서 저희는 작업을 또 해줘야 합니다. 어떻게? Float left를 얘네 둘한테 줘야 하는데 여기서 일단 얘네 둘한테 float left를 주겠습니다. 저희 여기 셀이라는 클래스가 있어요. 셀을 주면 되겠죠? 셀 넣어주시면 됩니다. 셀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밑에 있는 애도 셀 넣어주셔야 해요. 지금 딱 문제는 보이지 않지만 둘 다 셀을 넣어주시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줘야 되는 애가 있습니다. 얘도 셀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얘한테도 셀 넣어주시면 저희 변화는 없죠. 변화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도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희 float left의 성질이 있었죠. Float left는 자리가 모자라면 밑으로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얘가 지금 백 퍼센트 다 채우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떨어져서 이왕 주는 거 전부 다 float left를 줘서 밑으로 떨어지는 형식으로 만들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셀 줬으면 부모 요소한테 뭐 준다? Row 준다. 그래서 꼭 넣어주시면 돼요. 라이브러리만 제대로 만들어 놨으면 다른 거 생각하지 마시고 셀 주고 float 부모 요소한테 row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서 이제 얘네들 떨어뜨려 줄 거예요. 이메일 밑에 이름, 회사명 너무 붙어 있죠? 떨어뜨려 주겠습니다. 방법은 많아요. Name input에서 margin top 주셔도 되고요. 예, email input에서 margin bottom 주셔도 됩니다. 이거는 선택하시면 되는데 name input에서 줘볼게요. 저는 margin top 이십 픽셀 이렇게 띄워놔라 라고 하면 얘만 떨어지죠. 이것도 문제예요. 그럼 얘도 떨어뜨려 줘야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얘도 이렇게 주겠습니다. 한 번만 주고 싶으면 얘한테 주면 됐었겠죠. 이렇게 해서 맞춰 놓고 여기 이름이랑 회사명도 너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진 값을 줘서 얘한테서 margin left 줘, right 줘도 되고요. Company에서 margin left 주셔도 괜찮습니다. 원하시는 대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저는 얘한테서 margin right 뭐 십 픽셀 주겠습니다. 이러면 떨어지겠죠. 자리 모자라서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은 사이즈를 조절해 주겠습니다. 이백구십오 픽셀, 얘도 이백구십오 픽셀 하면 양쪽에 십 픽셀씩 들어가지면서 사이즈 똑같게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그래서 이제 company input까지 만들었고 전화번호, 비밀번호 만드는 방법 똑같죠? 똑같이 해서 맞추시면 되고 제목도 똑같습니다. 문의 내용도 똑같아요, 사실. 그래서 이 내용들은 한번 맞, 맞춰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이제 이거 내용은 같이 만들진 않고 밑에 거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밑에 것도 만들 건데 저 일단 div 얘는 얘네들은 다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해 주세요. 지금은 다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얘 클릭해서 접어 놓고 그 밑에 들어가야 되는 내용이니까 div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agree box라고 할 거예요. 동의한다라고 해서 그냥 agree box라고 이름 지었어요. Agree box 만들어 놓고 여기에 checkbox가 들어있네요. Checkbox도 맞춰주시면 됩니다. Input으로 checkbox 만들어 놓으면 여기에 checkbox가 하나 이렇게 생기겠죠. 그리고 이 checkbox 옆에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내용을 확인하였으면 이에 동의합니다 라는 텍스트가 써 있어서 여기다가도 써주겠습니다. Span 태그로 쓰셔도 되고요. P 태그로 쓰셔도 되고요. 뭐 아무거나 쓰셔도 되는데 span 태그로 썼을 때랑 P 태그로 썼을 때랑 달라요, 방법이.
근데 저는 이따가 input을 어차피 display block으로 바꿀 거라서 얘는 p 태그로 써주겠습니다. p 태그로 써놓고 이 내용 그대로 복사해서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넣어놓고 그 다음에 얘네들 선택하려면 클래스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클래스는 뭐 여기다가는 text, age text라고 할게요. age text. 그럼 얘는 클래스 또 주고 age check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 와서 agree box 먼저 맞춰주면 되겠죠. 사실 agree box 따로 줄 필요는 없는데 너비값만 넣어 놓겠습니다. 육백 픽셀 넣어 놓고 높이값도 넣어 주겠습니다. 삼십 픽셀 넣어 놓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age check랑 age text도 맞춰주시면 됩니다. age check, 일단 input 태그니까 디스플레이 속성부터 바꿔놓고 디스플레이 속성 블럭, 너비값 음, 삼십 픽셀, 삼십 픽셀짜리 정사각형으로 만들겠습니다. Height 삼십 넣으면 여기에 박스가 잘 만들어져 있죠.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고 얘랑 얘랑 옆으로 안 왔죠. 왜 그러냐면 p 태그도 디스플레이 속성이 블럭이라서 얘한테도 sel 속성 넣어주시면 됩니다. sel, sel, row 넣어주시면 옆으로 이렇게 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글씨 마음에 안 들죠. 그래서 글씨도 맞춰주겠습니다. 야, 너 중앙으로 좀 내려와. 한 줄이니까 line height 값 쓸 거고요. Line height 삼십 픽셀 넣어주시면 밑으로 내려오게 되고요. 얘네들 너무 붙어있다 떨어뜨려 줄 때 역시 p 태그에서 떨어뜨려줘도 되고 얘한테 떨어뜨려도 되고, 그래서 저는 텍스트한테 margin left 이십 픽셀 넣어줘서 떨어뜨려 줄 거고요. 여기 너무 붙어있다? 이거는 얘한테 주면 되겠죠. Margin left 뭐 오십 픽셀 주시면 떨어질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위에 너무 붙어 있을 때는 저희 여기 가방 만들어 놨죠. 필통 만들어 놨습니다. 얘한테서 margin top 주시면 두 가지 한 번에 떨어지게 될 거예요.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밑에 있는 이거 똑같이 만들면 되겠죠. 여기 밑에다가 뭐 div 해서 버튼, submit 버튼 해서 만드셔서 또 똑같이 얘랑 똑같죠. 또 얘 너비 육백 픽셀 주고 높이 삼십 픽셀 줘서 맞추시면 될 겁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이 내용들은 제가 전부 다 같이 만들어 보지는 않았지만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만드실 수 있는 내용들이라서 같이 만들지는 않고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 여러분들 이렇게 나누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만약에 만드셨을 때 이거 한 줄, 이거 한 줄, 이거 한 줄, 이거 한 줄 이렇게 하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틀린 게 아닙니다. 그렇게 하셔도 괜찮아요. 얘네들 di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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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v 이렇게 한 줄씩 만드셔도 괜찮으니까 한번 만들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제 이 번 풀이는 여기까지만 진행을 할 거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시간 내셔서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번 풀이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